어, 싸운다고 갑자기? 뭐 하고 있어? 핑계, 핑계, 핑계. 당황, 당황, 당황. 핑계, 핑계. 어, 내, 내, 네 옷이었네? 내 옷 뒤지고 있는 거야? 뒤질래? 내 옷 자꾸 뒤질래? 아, 내, 내 옷인 줄 알았어. 아, 진짜 열받네. 사과, 사과. 이게, 이게, 네가 열받을 상황이냐? 뭐? 진짜 질 떨어진다. 어, 싸웠어. 안녕 겜생 친구들. 눈에 눈곱은 떼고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나의 이혼 이야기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어떤 게임인지 시작해보자. 뿅. 어, 이거 뭐야? 너 지금 게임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 톡이 온 거지? 알 수 없음? 누구야? 걔 지금 바람 피우고 있어. 어, 이 뭐야 이거? 내 사랑 지금 뭐해? 이거 뭐야 이거? 시작부터 뭐 부부의 세계 그런 느낌이야. 어, 나 지금 일하다가 딴짓 하고 있어 잠깐. 음, 방금 이상한 카톡 받았어. 뭐라고 할까? 이걸 이대로 말하지 말고 어, 잠깐 딴짓 하고 있었어. 이렇게. 그그그 부럽다. 난 부장님이 불러. 오늘 늦을 것 같아. 알겠어, 이따 봐. 그리고 당신의 성별, 내 성별을 선택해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남자로 해보자. 그리고 배우자의 이름, 배우자의 이름? 내 이름이 아니라 배우자라면은 게임순으로 해보자. 게임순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나? 게임 시작. 민법 제팔백사십이 조. 재판상 이혼의 원인을 안 때로부터 육 개월이 지나면 이혼을 청구하지 못한다. 그 백팔십 일 동안, 육 개월 동안 증거를 짜-, 뭐야, <laughs> 이혼하는 게임이야? 아니면 증거를 찾는 추리 게임이야? 어, 뭐 어떻게 되나? 뭐 그런 게임인 듯. 가보자. 주변을 관찰하여 증거를 찾으세요. 캐릭터는 계속해서 앞으로 이동합니다. 뒤로는 돌아갈 수 없어. 어, 현실처럼 과거로는 돌아갈 수 없다는 거. 이 어떻게 뭐 어떻게? 어, 여기서 증거를 찾아야 돼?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일 개월 평일 아침 이동 중, 평일 이 일은 출근, 주말 일 일 데이트 혹은 개인 시간. 이렇게 육 개월 동안 음, 증거 증거를 수집하는 거야? <laughs> 이게 수집한 증거 및 진술서 스토리는 증거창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추억의 물건. 추억의 물건들을 찾아 진술서 스토리도 완성해주세요. 배우자와의 애정도를 유지하세요. 어, 아 그럼 이게 뭐 시작부터 슬픈 건가? 배우자가 바람을 피긴 피는 거야 이거? 싸우거나 아침이 되면 애정도 다운. 대화 물약 데이트로 애정도 up. 이것저것 눌러보자. 어, 어, 계속 눌러봐 이거? 아니야 아니야. 소풍 가고 싶다. 책장. 책장을 나눌 때에도 피고는 자신의 책이 더 많으니 자신의 책을 더 많이 넣어야 한다며 싸움을 걸었고, 저는 반반씩 나눠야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어, 컴퓨터. 삼팔칠사 삼팔칠사 성공. 하면 뭐야? 뭔가 겜순이가 검색한 내역이다. 바람피다가 걸리면 첫 데이트 장소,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 등의 검색 내역이 있다. 이야, 바람피다가 걸리면 바람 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멍청하게도 들킬 거라고는 생각조차 못했나 보다. 데이트 장소 오만? 오만 이건 뭐야?
데이트 장소 검색 기록이 있어. 야, 이건 슬픈 일인데? 배우자, 잘 잤어? 응, 잘 잤어. 너는? 응, 한 번 더. 안 돼. 곰인형. 피고가 신혼집에 곰인형을 하나 가지고 와서 소파에 장식해 놓았는데 굉장히 귀엽게 생겨서 저도 가끔 그 곰인형한테 말도 시키고는 했습니다. 피고란 거는 이제 배우자, 우리 배우자를 얘기하는 거겠지? 내가 아닌? 음, 그래. 곰돌이가 참 귀여워. 저거를 바람핀 상대가 선물 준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이 뭐야? 고민이 있나? 사랑의 묘약은 먹일 사람에게 사랑을 불러일으키고 부두 인형은 저주를 할 수 있... 저주! 저주하겠어. 결혼관계를 유지하느냐 아니면 저주를 해서 끝내느냐. 저주를 하겠어. 산다. 아이콘을 눌러보자. 어디? 이걸 누르면 저주돼? <laughs> 저주, 저주, 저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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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아, 뭐 이런 게임이 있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으, 으, 그냥 내 기분만 좀 나아지는 거 아니야? 어, 저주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어, 그래. 어, 다시 저주. 틈만 나면 저주할 테야. <laughs> 어, 아, 아니지. 아직 바람피는 그 증거를 확실히 못 잡았으니까 아닐 수도 있어. 음, 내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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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눌러, 눌러? 계속 이동하는구나. 레스토랑. 소개팅 장소는 회사 앞 레스토랑. 소개팅을 했다고? 겜순이를 처음 만난 곳. 소형 녹음기 사. 녹음기 살 수 있어, 사. 감사합니다. 콘센트에 녹음기를 몰래 설치해놔야지. 법률 상담 가능. 이게 법률 상담 내용은 뭐 공개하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법률 상담은 하지 않겠어. 우리는 자주 연락하며 일상을 공유하다가 크리스마스가 되었고 우리는 당연하게 약속을 잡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건 배우자와의 어떤 예전 추억을 회상하는 이야기인가? 음, 진술서? 진술서를 이렇게 썼다는 거야? 아, 법원에 낼 진술서, 첨부자료 그런 것들을 이렇게 쓴, 쓴 거야? 그리고 파이트는 뭐야? 법정에서 그 공방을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어, 예상 위자료 합계가 있어. <laughs> 자료를 많이 모으면은 위자료를 많이 받을 수 있고. 어, 이거 되게 진지한 게임인데 이게? 잠깐만. 피고 겜순, 이혼. 어, 실질적으로 혼인이 파탄된 경위를 다음과 같이 진술하고 결혼 전에 음, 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해서 이 파탄까지 왔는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이런 게임이야? 아, 나는 장난식으로 하는 게임이 아니네 이게. 저와 피고는 둘 다 와인을 좋아한다. 와인 냉장고, 통기타. 피고는 취미로 통기타를 배운다며 오십만 원짜리 기타를 사왔습니다. 음, 먼지 쌓인 통기타라고 좋아한다면서 연주는 하지 않았어. 책장 다 전공서적. 한 바퀴 계속 도는 건가? 아, 또 배우자. 비타민 먹을래? 응, 자기밖에 없다. 근데 표정이 되게 시무룩해. 요즘 좀 겜순이가 부정 표현이 어쩌고저쩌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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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이야기를 또 해볼까? 오늘 옷 예쁘네. 자기밖에 없네. 고마워. 표정은 되게 저거 영혼 없는 표정이야. 음. 아침 창밖 날씨가 좋네. 책장 삼분의 이. 그러자 피고는 소설 같은 건 한번 읽었으면 버려도 되지 않냐며 저를 무시해서 결국 제 책 반은 버려야 했습니다. 어, 이, 이전 이야기 어떻게 보나? 여기서 이렇게 또, 아, 여기 적어 나가는 거야? <laughs> 저거 나가는 거야? 어, 어항. 또 피고는 갑자기 뭔가 꽂히면 집안을 거덜내서라도 자기가 사고 싶은 것을 전부 사려고 합니다. 음, 사치를 부리고 막 그러는 거야. 어, 뭔가 피고, 아, 그치, 뭐. 어, 하지만 들리는 바로는 그 고민형이 피고의 첫사랑이 준 것이라고 합니다. 아, 피고의 첫사랑이 있었어. 그 첫사랑과 바람을 피는 거야, 지금? 어, 설정을 눌러보자. 속도 조절. 조금 빠른 감이 있어. 그러면 좀 느리게 하면 되고. 데이터 업로드와 다운로드. 이거는 저장과 뭐 불러오기 그런 느낌이고. 앨범은 뭘까? 어, 앨범들이 있는데 엔딩을 볼 수 있다고? 크리스탈은 열 개라서 안 되고. 음, 일단 더 해보자. 와인 냉장고 두 번째. 피고는 와인 냉장고가 꼭 있어야 한다면서 저를 설득했고, 저는 냉장고가 있는데 굳이 와인 냉장고가 왜 필요하냐며 쓸데없는 소비를 하지 말자고 대답했습니다. 음, 어, 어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생각이 다를 수도 있어. 음, 커피 천 원. 아니, 돈이 없어. 월급은 언제 받나 이거? 안 산다. 못 산다겠지. 고양이? 저는 결혼 전 고양이 한 마리를 키우고 있었는데 피고는 고양이 털에 알러지가 있다면서 고양이를 함께 기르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어, 뭐 그럴 수 있지. 뭐 이런 건 왜, 왜 이런 건 왜? <laughs> 어, 그냥 배우자와의 추억인가 저게? 다? 출근길 나무. 피고는 저에 대해 결혼 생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 출근길 나무를 보면서 왜 이런 생각을 하지? 어, 왜 그런 거지? 부딪히기 좋게 생겼네. 나무를 보면서. 어, 인성이 문제 있어, 저 정도면은. <laughs> 나무를 보면서 든 첫 생각이 부딪히기 좋게 생겼다고? 레스토랑. 그날 저는 흰 셔츠에 검은 슬랙스, 갈색 구두를 깔끔하게 차려입고 나왔지만 와인을 셔츠에 흘리는 바람에 크게 당황했습니다. 아, 배우자와의 첫 만남을 회상하는 두 번째 씬, 레스토랑에서. 이건 뭐지 이거? 이거 뭐야? 일시정지를 할 수 있고, 아, 일시정지 할 수 있었네? 빠르게. 아, 누르면 빠르게. 아, 이런 기능을 지금 알았다니. 대사도 빨리 넘어가네. 어, 좀 그러면 속도를 늦춰야겠다. 진짜로 늦춰야겠다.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아, 너무 느리긴 하다. 전등. 원래는 책을 보려고 산 건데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 에잉, 에잉. 겜순이가 그럴 리가 없어. 어, 지금은 혼자 자는 거야? 여기가 침실인데. 주말엔 뭐하지? 여기서 마치고 엔딩을 볼 수 있어? 어떻게? 그러니까 뭐 이게 증거를 수집하는 것 같은데 이십오분의 일이고, 그러면 뭐 패소를 하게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 엔딩을 어떻게 보는 거야? 현재 당신의 소유 재산은 삼백사십사. <laughs> 이거, 아, 이 재산이 이렇게 또 평가가 되나? 당신에 대한 배우자의 애정도는 팔십칠. 그래도 높은 편이네. 수집한 증거는 한 개. 결정적 증거는 빵 개. 그에 따른 위자료는 오십만 원. 오, 자산에 비해 위자료는 상당하네. 지금 삼백 원 있는데 오십만 원 터치 누르면은 임신, 겜순이, 잠깐만, 잠깐만. 겜, 잠깐만, 천천히 가자. 잠깐만, 겜순이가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것은 확실했다. 하지만 나를 완전히 버릴 마음인지는 알 수 없다. 그런데 공교로운 건지 함께 산부인과에서 아기의 심장박동을 확인하고 났더니 난 더더욱 혼란스럽다. 하지만 겜순이는 마음을 정한 것 같았다. 겜순이는 평일과 주말 전부 나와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고 태교에 좋다는 것을 전부 사들여 나와 함께 하길 원했다. 이전과 달리 휴대폰을 아무데나 내팽개쳐 놓은 것을 보니 완전히 관계를 정리한 것으로 보였다. 게다가 죄책감 때문인지 몰라도 나에게 정말 잘 해주기 시작했다. 말다툼도 하지 않는다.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알아서 깨닫고 먼저 해주기 때문이다. 죄책감 때문에 솔직히 화가 울컥할 때도 있다. 하지만 음... 누르면 이제 빨리 넘어가는 거고 이렇게 위로 어, 올릴 수도 있네. 아, 아 그러네. 어, 올릴 수도 있어. 좀 더 조심할 거라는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이 기쁜 마음은 어쩔 수가 없다. 음, 아이를 위해서 행복하게 산, 아, 아, 애정도, 내가 가진 돈, 뭐 그런 거 이것저것 종합해서 결말을 내주는구나. 이게 뭐야? 초음파 사진. <laughs> 애기가 이미 다 컸어. <laughs> 잠깐만. 야, 이 정도면 만삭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어, 그래. 애기 장난감이겠지? 음, 스킵하면은 주 변호사 기획, 어, 알파 테스터, 요거는 뭐 크레딧 만든 사람들, 후원자님 그런 것들. 어, 플레이해주신 당신께도 <laughs> 감사드립니다. 어, 불륜을 소재로 한 거고, 소장을 내느냐 아니면은 이렇게 방금처럼 사느냐 그런 것 같은데, new game 또 가보자. 아, 이제 게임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알았어. 일시정지를 눌러야 돼, 중간중간 이런 거. 제가 피고에게 너무 외로웠다고 말하자 피고는 매우 미안해했습니다. 어, 결혼기념일 선물. 과연 증거를 찾을 수 있을까 나는? 선반이 액자. 저는 결국 휴가를 내서 피고를 보러 갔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달래며 피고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 그런 일이 있었구나. 두 번째 이야기는 이제 볼 수 없고 이어지는 거는 한 바퀴 돌아야 볼 수 있고 막 그러네. 다 뒤적뒤적. 오호, 요렇게 다 뒤적이고 가야 좋겠네. 혼수로 사, 사온 옷장.
어, 이건 없고. 자, 이렇게 또 가서 보고. 음흠, 음흠. 책장 아까 봤고. 그러니까 하다 보면은 어, 싸운다고 갑자기? 뭐 하고 있어? 핑계, 핑계, 핑계. 당황, 당황, 당황. 핑계, 핑계. 어, 내, 내, 네 옷이었네? 내 옷 뒤지고 있는 거야? 뒤질래? 내 옷 자꾸 뒤질래? 아, 내, 내 옷인 줄 알았어. 아, 진짜 열받네. 사과, 사과. 이게, 이게, 네가 열받을 상황이냐? 뭐? 진짜 질 떨어진다. 어, 싸웠어. 레스토랑 영수증을 찾았어. 근데 증거로. 예전부터 겜순이가 가고 싶어 했던 레스토랑 영수증이다. 디너코스 이 인분이 만 원. 친구랑 가지는 않았을 텐데. 친구랑 갔더라도 겜순이가 저녁을 샀을 리가 없다. 아, 겜순이가 산 거야? 당연히 데이트일 것이다. 아, 근데 이건 너무 추측이잖아. 이걸로는 단정할 수 없지. 이 영수증으로는 단정할 수가 없지. 왜 그 친구가 아닌 어르신들, 장인 장모님들을 데려갔을 수도 있잖아. 음, 이렇게 단정하면 안 돼. 자, 비싼 디너 코스 영수증이다. 날씨가 좋네. 아, 이, 말도 걸기 싫어. 갑자기. <laughs> 아, 사이가 이 정도였어. 그건 종합상황 어떻게 보나? 애정도, 아, 여기 나온다. 애정도가 지금은 뭐 백에서 시작하는 것 같은데 구십오 정도 되는 것 같고. 아, 역시나 이 진술서. 아, 이걸 보면 마음이 좀, 아, 좀 짠하다. <laughs> 이거. 배우자는 바람을 피우고 있습니다. 소장에 적은 바와 같이 그 증거도 확실합니다. 그리고 배우자를 이제 까는 내용을 적어야겠지? 어, 파탄 이유를 밑에 적고 위에는 이제 여기까지 온 과정, 결혼 이후 그런 상황들, 그다음에 배우자에 대해서 이제 일러야지. <laughs> 어, 찾은 증거들. 책장을 나눌 때에도 현실적일 수도 있지. 이런 게 오히려 이런 사소한 걸로 어떤 틀어진 상황 그런 거를 진술하는 거. 경제적 낭비, 배우자가 뭔가 낭비벽이 있다 뭐 그런 거. 판사님, 그래서 저는 이 배우자와 이혼을 하겠으며 그 파탄 원인은 배우자에게 있습니다. 그러니 어, 위자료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혼을 어, 해주시길 바랍니다. 뭐 그런 것들. 음, 아, 내용이 좀 씁쓸하네. 아, 주제만 달랐으면은 이혼이 아닌 다른 주제 추리 게임이었으면 재밌었을 텐데. 이사팔구 빨리 넣어야 돼. 이사팔구 성공. 이번엔 무슨 다른 내용이 있을까? 아, 검색 내역. 아, 다시 봐도 슬프네. 마음이, 마음이 아프네. 이거 참. 아이, 어쩌다 이렇게 됐어. 그래, 이거 어, 대략 이런 게임이고 나머지 뭐 이혼과 이자로 많이 받는 거에 성공을 하던 아니면 뭐 잘 어떻게 마무리를 짓던 그 게임은 각자 해보고. 그래, 이런 게임이란 거. 우리 이 주인공 어, 보면 마음이 아파서 더 게임을 못하겠어. <laughs> 여기까지.